뭐 시작된 기야? 예, 마사딕입니다. 그동안 저 마사딕이를 좋아해주신 헬창 형님들 감사합니다. 오늘 마 이래 카메라 앞에 앉은 이유는 인자부터는 여성 형님들을 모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마 나왔시오. 예, 뭐 그래 되십니다. 시시야, 컬 고마 땡기고 형님들 인사 올리라. 여기 보고 하면 되는겨? 예, 율리시스 율시다. 마사딕이 형님이랑 막 재미난 거 겁나게 올려드릴 테니까 구독 눌러주더라고. 그리고 말이여, 헬창극장도 계속해서 뜨거운 사랑 보내주더라고. 인자 유튜버 막 해볼라 하는데 운동이고 막 요책 블루책 해사는 챌린지고 막 민몰 캐시고 뭐고 간에 일정 뜨겁게 막 한번 가볼 테니까는 구독하시지에. 마지막으로 뭐 제가 뭐 재주는 없고 성대모사 몇 개 찌끄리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 형님, 아 형님. 야, 안 울려. 너 표정 왜 그러냐? 형님, 얘 왜 죽을 상이야? 구독 눌러주실 거죠? 안녕.